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문화와 외국 문화를 비교, 설명하는 Korean Culture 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커리어를 쉽게 바꾸는 외국인들의 삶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삶이 다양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대부분 아파트에서 태어나서 학교를 입학하고 대학교를 입학하고 졸업하고 취업을 하죠. 외국의 경우는 어떤가요? 왜 아프리카처럼 교육조차 힘든 국가도 있고 중동처럼 매일같이 전쟁통에 살아가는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선진국의 경우에는 사람마다 학교를 다니지 않고 정규 교육을 받지 않고 홈스쿨링을 하거나 다른 특별한 재능이 있다면 그것에 집중을 하죠. 한국이 교육 시스템이나 사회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이것은 사실 제 생각에는 양날의 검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안정적인 사회 시스템에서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인간은 똑같지 않죠. 생활 환경이 다르고 환경과 생활 방식이 다릅니다. 한국인들은 다른 국가와는 다르게 태어나면서부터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남의 눈치를 보면서 경쟁을 한다고 하죠. 근데 이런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휴가 때도 어, 캠, 예를 들어서 캠핑을 가는데 어, 장비 갖고 서로 어, 어, 누구 장비가 더 좋은지를 경쟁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아니면 영화 감독을 한다고 했을 때 삼진아웃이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세 번 만에 어떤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 영원히 그 분야를 다시 개척할 수 없다는 거죠. 소위 다시 말해서 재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인생은 참 긴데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얘기가 또 있습니다. 무엇이든 이십 년을 해야 전문가 소리를 듣는다. 그런데 공무원이나 공기업의, 공기업이 아니고서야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그리고 꼭 모든 분야가 이십 년을 만기를 꼭 채워야 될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차라리 여러 경험을 해서 인생을 좀 더 풍족하게 사는 게 어떨까요? 밴쿠버 올림픽 당시에 김연아 선수와 경쟁을 해서 삼 위를 했던 캐나다 여자 피겨 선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녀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지금 그녀는 코로나 사태에 단비 같은 의사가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에서 운동선수 출신이 의사가 되는 경우가 얼마나 있었을까요? 과연 있을까요? 결국 본인의 인생입니다. 오늘 마무리는 제가 좋아하는 문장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회사 월급은 내가 회사에 공헌해서 받는 월급이 아니다. 내 인생의 기회 손실 비용으로 받는 것이다. 이상입니다.